SMT 검사 장비 외에도 2차전지 검사 장비 관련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수주를 계속 내고 있는 만큼 추후 매출 기대감을 형성시키는 게 중요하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드릴 여의도 주식보안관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그리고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상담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카톡이나 문자도 가능하니까요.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시거나 계좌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을 또 안 보고 갈 수가 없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고 이렇게 상담도 많이 보내주신 종목이죠. 바로 금양입니다. 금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금양은 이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을 드린 영상도 있는데 4월 12일 영상일 거예요. 그리고 나 몇 프로가 내렸죠? 마이너스 30% 가까이 내렸습니다. 제가 이전에 그날 이후에 정리만 했었어도 마이너스 30% 손실 안 볼 수 있었던 손실이죠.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사실상 대부분이고요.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보였는지 잠깐 보시면은 성우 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요 정도에 말씀드려서 이렇게 아주 이렇게 단기적으로 빠르게 큰 상승 얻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제일테크노스도 제가 요 정도에서 모아가 볼 수 있다 말씀을 드렸었고 바로 빠르게 강한 상승이 나와줬었던 종목이고요. 그리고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요 부분에서 한번 모아가 볼 수 있고 단기적으로 한 15%가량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런 부분들, 이런 종목들만 봤어도 이미 수익을 얻고도 남았을 텐데 아직까지 금양을 들고 있다. 사실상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예요. 금양의 상승을 이끌었던 그 배터리 아저씨도 거래소 압박이라는 어이없는 핑계를 대면서 사표를 냈다고 하는데 이건 그냥 할 거다 하고 빤스런 하겠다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거기다가 시간에 3.7% 상승? 이거는 다 개미 꼬시는 작업입니다. 행복회로 계속 돌리게 하면서 지옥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아직 가지고 있다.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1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잘 아실 텐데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시고 계속 연락해 주셨던 분들은 깔끔하게 정리하고 손실 메꾸고 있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이 영상 보신다면은 적어도 대응 방법이 필요하다면 말씀 주셔야 할 거고 아니다, 난 이미 정리했고 복구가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말씀드릴 아주 좋은 종목 영상 끝까지 보고 확인하셔야겠죠. 물론 영상에서는 자세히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자세한 매매 전략까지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위에 상단에 제 번호를 통해서 연락 주셔야 한다는 점, 무조건 주시지 않으면은 연락 영상 보는 의미가 없다는 것 미리 말씀드리고요. 그렇다고 제 영상을 꾸준히 볼 필요가 없다? 그건 또 아니죠. 충분히 좋은 내용을 업로드 해드리고 언급을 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시면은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이슈, 테마, 종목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꾸준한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상승시키시고 그리고 계좌도 상승시키시고 하시면 됩니다. 특히 금양이나 코스모화학처럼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이신 분들 꼭 구독 주셔가지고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거니까요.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거는 영상 보시면서 내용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겠고요. 친절하게 도움 필요한 부분 전부 해결해 드릴 테니까 내용 꼭 남겨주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종목이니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또 안 보고 할 수가 없겠죠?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고요. 자, 첫 번째 뉴스. 자, 규제 풀리는 2차전지, 전기차 2.8조, 투자 창출 유도. 자, 내용 짧게 짧게 보고 갈게요. 정부가 2차전지, 전기자동차 부분에 규제 해소로 2조 8천억 원의 규모의 투자를 창출한다. 자율주행 로봇의 보도 보행도 연내 현실화돼서 로봇 배달, 배송 등의 신사업을 육성하고 기업의 창의성을 저해하는 108개 경제형별 규정도 손을 본다. 시대에 뒤떨어진 규제를 혁파해서 상저하저 위기에 경기 흐름을 정면 돌파하겠다는 의지다. 이런 뉴스고요. 그리고 테슬라 배터리 수급 늘린다. 한중일 업체와 협력 확대. 내용으로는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차량 증산에 필수적인 배터리 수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국, 중국, 일본 배터리 업체들과 협업을 확대하고 있다고 로이터 통신은 보도했다. 로이터는 테슬라가 최근 배터리 생산 비용을 낮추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중국과 한국의 배터리 소재 업체들과 적극적으로 접촉하고 있다고 전했다. 소식통에 따르면 테슬라는 미국 내 4680 배터리 증산에 따른 비용 절감을 위해서 중국 업체 등의 소재 공급을 요청했다. 이런 내용이죠. 그리고 세 번째, 유럽판 IRA, 원자재법 초안의 K배터리 촉각, 위기가 곧 기회. 유럽연합이 자국 중심의 공급망을 강화하는 핵심 원자재법 초안을 공개하면서 국내 배터리 업계도 이에 맞춘 발빠른 대응이 불가피해졌다. 일각에서는 EU의 이번 빗장 걸기를 두고 유럽 시장에서 높은 점유율을 확보한 K배터리의 위기가 닥쳤다고 비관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위기가 아닌 오히려 기회라는 긍정적인 전망도 나온다. 이런 뉴스고요. 그리고 LG 에너지 솔루션, 미국 애리조나 배터리 공장 건설에 7.2조 원 투자. LG 에너지 솔루션은 미국 애리조나주 킹크릭에 7조 2천억 원의 투자를 해서 신규 원통형 및 ESS, LFP 배터리 공장을 건설한다고 24일 밝혔다. 총 생산 능력은 43기가와트 per hour로 뭐 북미 지역에서 위치한 글로벌 배터리 독자 생산 공장 중 사상 최대 규모이다. 이런 내용이죠. 딱 이슈를 보시면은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겠죠? 네, 바로 2차전지입니다. 근데 분명히 금양 얘기하면서 뭐 2차전지 안 된다고 했는데 넌 왜 2차전지 섹터를 들고 왔냐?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2차전지 섹터 안에서 뭐 나뉘는 소테마들이 엄청나게 많죠. 뭐 그 중에 알짜배기를 고른 건데, 뭐 제가 말씀드릴 종목의 테마는 2차전지 및 반도체 장비 관련인 만큼 뭐 다르게 보셔야 한다는 점, 그리고 금양처럼 신뢰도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떨어지고 있는 종목보다는 뭐 진흙 속에 뭐 진주를 찾는 게 계좌에 더 중요하다 생각해야겠죠. 그러니까 뭐 이런 숨겨진 알짜배기 놓치기 너무 아쉬운 만큼 뭐 더 늦지 않게 확인하시고 뭐 꼭 연락 주셔가지고 자세한 내용 받으시라는 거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위 연락처 통해서 꼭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펨트론이죠. 펨트론. 펨트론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뭐 3D 측정 및 AI 딥러닝을 통해서 뭐 검사 기술을 바탕으로 뭐 SMT, 뭐 반도체 2차전지 시장의 3D 정밀 공정 검사 장비 제조, 뭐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삼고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특히 관련 이슈들 아주 중요한데 관련 이슈 잠깐 짧게 보고 갈게요. 펨트론 배터리 리드 탭 융착 자동 검사 설비 수주, 펨트론 로고고요. 펨트론이 국내 리드 탭 제조기업으로부터 배터리 리드 탭 융착 및 자동차 검사 설비를 수주했다고 6일 밝혔다. 펨트론은 뭐 최근 국내 리드 탭 제조기업과 뭐 10억 규모의 계약을 체결하고 올해 하반기부터 뭐 본격적으로 설비를 납품한다. 뭐 수주한 장비는 배터리 리드 탭용 융착 및 자동 검사 설비로 융착기를 통해서 리드 탭 규격에 맞게 제조하고 자동 검사기로 리드 탭 표면 뭐 결함과 치수를 검사하는 역할을 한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리드 탭 검사 장비 최초 개발, 펨트론 내년 관련 매출 급성장 기대. 3D 검사 장비 기업 펨트론은 IT 업황을 둔화하고 있는 상황에도 전기차 상용화와 자율주행 차량 출시로 SMT 검사 장비 수요가 늘어나서 올해 매출 30% 성장을 목표로 세웠다. 또한 2차전지 리드 탭용 자동검사 수주가 시작되면서 내년부터 2차전지 검사 장비 매출도 크게 늘어날 전망이다. 이런 뉴스 있고요. 그리고 또 다시 리틀 고형 펨트론 리드 탭 장비 내세워서 차별화 승부구. 리틀 고형이라 불리는 SMT 검사 장비 제조 펨트론이 뭐 고형과의 차별화를 승부수로 던진다. 펨트론은 지난해 뭐 11월 코스닥 시장에 안착한 후에 2차전지 시장에 공을 들이면서 리드 탭 검사 장비 양산 공급을 준비하고 있다. 뭐 아직 총 매출의 2에서 4% 정도에 불과하지만은 뭐 전방 고객사의 투자가 급증하면서 뭐 새로운 캐시 카우가 될지 업계 이목이 쏠린다. 이런 내용인데, 이제는 2차전지 테마를 볼 때 뭐 이미 크게 오른 것이 아니라 뭐 그 외에 기술적으로 확실히 살아있는 기업을 고르는 게 중요한 포인트일 텐데, 뭐 그 중에 펨트론이 SMT 검사 장비 외에도 뭐 2차전지 검사 장비 관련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수주를 계속 내고 있는 만큼 뭐 추후 매출 기대감을 형성시키는 게 중요하겠죠. 뭐 더군다나 뭐 기관의 매수세가 엄청나게 들어오면서 흐름을 계속 만들어가고 있는 만큼 한 번 더 강하게 상승을 만들 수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 뭐 즉 흐름이 이제 시작하는 단계인 만큼 추가 상승에 대한 메리트가 충분하다는 점, 뭐 타이밍만 맞아 떨어지면 전고점까지 최대한 플러스 20% 정도는 목표로 빠르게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 잡고 갈 수 있겠죠. 뭐 그렇다면 중요한 점은 이제 매수랑 뭐 대응 방안이겠죠. 디테일한 뭐 타점, 비중, 타이밍은 뭐 사실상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뭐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뭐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더군다나 빨리 보내주신 분들은 뭐 조금 섭섭할 수 있기 때문에 단 20명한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뭐 별 3개짜리 뭐 숨겨왔던 알짜배기 뭐 최소 30% 이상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내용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수익 가져가 보시고요. 그리고 이미 난 뭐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 있어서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뭐 그런 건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거니까요. 끙끙 앓는 종목명도 뭐 같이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뭐 언제까지 마이너스 30%, 뭐 마이너스 50% 이렇게 때려맞고 뭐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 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가지고 계좌 회복에 꼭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도 뭐 좋은 자료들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분들 성투 되시기 바라면서 여러분들의 여의도 주식보안관은 뭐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성투 되시길 바랍니다.